네, 대박 종목 대 종목 시간입니다. 두 분의 전문가가 지난주에 소개했었던 종목들, 이 힘든 시장 좀 버티기 아마 힘들었을 텐데요. 그래도 한번 좀 저희가 수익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손창현 전문가 아프리카티비 추천을 해주셨었는데 이 종목이 뭐 좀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좀 버텨주려는 모습들은 있었지만 결국은 좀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 손절가를 이탈했습니다. 마이너스 4.1% 정도 기록을 했고요. 오세기 소장님의 동부라이텍 한동안 좀 하락하던 주가가 그래도 서서히 좀 오름 쪽으로 오늘 같은 날도 양봉을 보이긴 했으니까요. 비록 하락장이지만 손실폭은 커져 있지만 그래도 좀 선방했던 종목들입니다. 6.27% 정도의 손실을 나타냈습니다. 이 두 종목을 좀 살펴봤었는데요. 그렇다면 뭐 저희가 사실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 이런 장에 뭐 무슨 종목 소개가 필요합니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도요, 이런 장에서 뭐 오늘 같은 날 상한가 다 갔던 종목들도 분명히 있고 이 일부 개별주들은 재료에 의해서 움직이면서 시장에 좀 하락을 좀 만회해줄 만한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종목들을 아마 두 분이 가지고 나오셨을 종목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두 분 아마 들고 나오신 종목 또 궁금하실 분들 계실 텐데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예.
네, 하나, 둘, 셋!
다나와.
케이아이엔엑스.
네, 처음에 다날인 줄 알았는데 다나와였고요. 케이아이엔엑스 오랜만에 듣습니다. 다나와부터 좀 살펴볼게요. 제가 알고 있는 인터넷상의 그 흔히 접할 수 있는 가격 비교 사이트 맞나요?
그렇죠. 예.
네, 지금 장에 메리트가 있는 건가요?
요즘 이제 PC라든지 모바일 해가지고요. 좀 가격 비교가 좀 굉장히 좀 성행하고 있죠. 예.
그럼요. 전 물건 살 때 꼭 합니다.
예. 과거처럼 요즘 젊은 사람들 그리고 좀 가격에 대해서 민감한 분들은요, 가격 비교를 꼭 하죠. 이 다나와라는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은, 그러니까 가격 비교 사이트인데 이 다나와닷컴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 제품들을 많이 가져와 가지고 비교해 가지고 판매를 하는 회사인데요. 자, 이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은 현금 비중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자산 총액의 한 65% 정도. 그래서 시가총액 한 65%인 380원 정도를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한 20%대니까 그래서 안정적인 성장이 좀 지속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래에 들게 되면은 그러니까 거래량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꾸준하게 지금 상승을 좀 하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50억 원씩 또 현금이 계속 들어온다고 그래요. 매년. 그래서 앞으로의 전망도 좋지 않겠냐 생각이 됩니다. 저 차트를 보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면요. 앞으로 흐름은 다 이제 가격 비교라든지 모바일, 뭐 인터넷 쇼핑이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 앞으로 뭐 계속적으로 오르지 않겠냐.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계속적으로 횡보 흐름을 계속 이어졌습니다. 작년 10월부터 지금까지, 박스권 흐름을 보이면서 주가가 맴돌다가 4월까지 이제 맴돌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했는데 이제 한 단계 좀 레벨업이 됐죠. 그러면서 지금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양봉을 내놓고 지금 거래가 지금 양봉을 내놓고 지금 주가가 지금 쉬는 모습이죠. 양봉을 내놓고 거래를 상당히 많이 시켜놓고 지금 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수 거래가 들어온 상태에서 쉬기 때문에 기회만 된다면은 이 종목은 10,000원 돌파가 조만간 나오지 않겠냐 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좀 단기적으로 크게 보는 것은 좀 어려워 보이고요. 주봉 차트에 보시면은 11,000원대 정도까지는 지금 상승 여력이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획기적인 그 실적의 증가보다는 안정적인 재무구조하고 영업이익이 이익률이 한 20%대니까 그리고 현금이 계속 또 유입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전망도 우수하니까 이 종목은 11,000원대, 12,000원 정도 이 정도만 보신다면은 무난하게 한번 매수해도 되지 않겠냐 생각이 됩니다. 일반 분들은 보시면은 이 음봉이 나올 때 이걸 매도 거래로 보시는데 이게 매도 거래가 아니에요. 실적이 나빠진다면 이게 매도 거래가 돼버리는데 실적이 좋아지면서 장기선에, 그죠? 장기선에 횡보를 한 이후에 돌파를 해가지고 움직였게 됐고, 그리고 지금 크게 가격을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수 거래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특별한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은 조만간 이 10,000원대를 돌파한 이후에 12,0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강한 흐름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9,000원에서 한 9,200원 정도 사이에서 분할 매수하신 전략이 필요해 보이고요. 자, 그러나 손절가는 지키셔야 됩니다. 보니까 한 60일선이 8,380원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된다면은 일단 매도하시기 바라고요. 목표가는 12,000원 정도 보시면은 무난해 보입니다.
네, 오세기 소장님, 사실 성장성이 기대된다는 측면이라든지 뭐 개별 종목이다 보니까 기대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시장이 워낙 좀 불안하다 보니까 손절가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종목이 거래가 많이 않고 변동성이 약간 있어요. 그래서 개별 종목들은 보통 이제 한 10% 정도 잡거든요.
안팎으로.
예.
네.
왜냐면 이 10%도 요즘 같은 장에서는 이틀 정도면 이탈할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너무 5%로 잡아놓으면은 그날 이탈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한 8,380원이면 한 10% 정도 잡아놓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느 정도 뭐 하락이 좀 나타날 수는 있지만 그게 뭐 추세 이탈이 나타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좀 이 반등을 위한 좀 움직임을 보여주는 아마 좀 그런 쉬어가는 과정으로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손절가 8,380원 제시해 주셨으니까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손창현 전문가의 종목입니다. 케이아이엔엑스 대선 때 참 많이 들었던 종목인데요.
예.
카카오톡 이야기하면 항상 언급됐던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좀 힘을 발휘해 줄 수 있을까요?
일단 그 다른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요.
네.
케이아이엔엑스가 가장 큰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 이 트래픽 효과가 계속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데 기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뭐 인터넷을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도 많이 쓰고 또 뭐 인터넷 최근에 또 카카오톡에서 그 또 PC 버전을 또 공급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20일부터 26일, 25일까지죠. 오픈 베타 서비스를 하고 나서 26일 날 일단 어느 정도 시장에 내놓는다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또 동사의 이제 관련사로 또 카카오톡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 SNS로 상당히 좀 많이 테마로 엮이면서 움직였는데 실질적으로 동사는 10%에서 20% 꾸준한 매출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에 대한 그 인터넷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뭐 트래픽을 좀 중개해 줄 수 있는 역할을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트래픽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매출을 계속적으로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거기에 이제 단기적인 모멘텀을 지닐 수 있는 게 카카오톡의 PC 버전을 출시했다라는 그런 기대감들. 그리고 또 뭐 하나 더 엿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요. 이 시장에 대한 흐름에 있어서 상당히 좀 시장이 출렁임에도 불구하고 되레 이런 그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싼 가격을 좀 주는 시점이라고 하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주고 있기 때문에 되레 좀 시장이 어렵고 시장의 흐름이 한번 위축거릴 때 좀 싼 가격에 좀 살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닐까라고 해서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그 그래프를 좀 보고 기술적인 흐름으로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뭐 단기 변동성이 상당히 좀 큰 흐름입니다. 오늘도 한 단기 아래 위로 6% 정도의 흐름이 나왔는데 일단은 매수는 16,800원에서 16,300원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시장의 흐름이 장 초반에 그렇게 썩 좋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 떨어질 때 어느 정도 좀 받는 그런 흐름으로 좀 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시점이 어떻게 보면 이 박스권의 거의 하단 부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하단 이탈한다라고 하면 손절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가는 15,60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좀 타이트하게 좀 잡아봤고 목표가는 19,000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박스권 안착, 그러니까 하단 부분을 어느 정도 안착을 한다라고 하면 일단 추가적인 상승이 아마 다음 주 정도에는 좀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으로 뿐만 아니라 좀 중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고점 부근인 19,000원을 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은 반대로 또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시면서 단기적으로 방망이를 좀 짧게 잡아라 이런 전략이신 건가요?
예,
네.
그런 전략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좀 <laughs> 네, 케이아이엔엑스 살펴보면서 전 새로운 사실을 하나 알았습니다. 사실 뭐가 수익 구조일까 궁금했는데 이 트래픽이 증가한다는 게 매출로 이어진다는 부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네요. 지난주에는 추가 종목으로 넥센타이어를 들고 나오셨는데 그게 더 탄력이 좋았던 것 같더라고요. 혹시 이번에도 한 종목 더 가지고 나오셨다고 들었는데 이게 좀 대박 종목이면 더 탄력이 좋지 않을까 하는 좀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예,
어떤 종목 들고 나오셨나요?
제가, 그게 좀 걱정입니다. 이번에, 뭐를 좀 준비할까 하다가 일단 좀 케이아이엔엑스를 얘기를 했는데, 동사도 MDS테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요.
전문가님도 걱정하셨나요? 네.
이 회사도 제가 저번 주에 탐방을 좀 갔다 온 회사이고, 실질적으로 기관에 대한 그 매수세가 상당히 좀 계속 집중이 되는 회사입니다. 근데 올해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3년간 계속적으로 꾸준한 성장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긴 했지만 영업이익이 좀 계속 정체되는 흐름을 보였는데 올해 그 부분을 좀 탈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동사가 하고 있는 서비스 중에 이제 자동차와 그리고 국방 쪽에 embedded 소프트웨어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공급이 3분기, 4분기에 본격적으로 좀 더 많이 매출 신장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진율이 상당히 다른 전자 제어 장치나 여러 가지 스마트폰 쪽에 대한 휴대 장치 이런 쪽의 소프트웨어에 대한 탑재되는 것보다는 상당히 마진율이 좋은 쪽이 바로 국방 쪽과 자동차 부분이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부분은 3분기, 4분기에 상당히 좀 좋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 어느 정도 가격적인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또한 이 동사가 이제 국방부 쪽에 공급을 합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K2라는 전차, 그리고 내년에 그 국방부에서 예산을 집행하기에 신무기를 좀 많이 기존에 있는 무기를 신무기로 많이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봤을 때 이제 새로운 매출이 형성이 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시점입니다. 기술적인 흐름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느 정도 하락이 시장이 상당히 좀 낙폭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잘 버텼고요. 주봉상으로 보면 이 시점이 거의 이제 박스권 하단 부근입니다. 계속적으로 이 부분에서는 단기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는 좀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였기 때문에 일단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은 제가 봤을 때는 14,100원에서 13,750원. 일단 오늘 그 양봉을 보일 수 있는 그 구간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목표가는 15,500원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15,500원을 제시해드린 이유는 16,000원이 박스권 상단인데 15,500원 정도 가면 상단 언저리까지 가는 시점에서 일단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15,500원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역시 좀 타이트하게 최근에 저점을 갱신할 수 있는 13,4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점이 좀 하회가 되면 일단 추세가 좀 전환되면서 다시 박스권 하단 부근대까지 임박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13,400원과 그리고 목표가 15,500원 그리고 좀 길게 볼 수 있는 흐름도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은 15,500원이지만 좀 길게 보는 입장에서는 좀 추가적으로 더 보유하셔도 무방하다, 그렇게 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탐방을 직접 다녀오신다는 점이 저는 좀 솔깃했는데 원래 투자하시는 종목을 웬만하면 다 탐방을 다녀오시나요?
예. 예, 탐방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재밌는 얘기를 또 해드리면 다나와도 이번 주에 제가 탐방을 갔던 회사입니다.
네. 아, 그래요?
근데 오세기 소장님이 하셔서 일단 다나와는 좀 추이를 지켜보고 나서 제가 좀 할까 했는데 일단 오세기 소장님이 잘 해주셨기 때문에 예, 좀 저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다나와도 탐방 갔다 왔을 때 괜찮았었나요?
예, 다나와도 뭐 현금성 자산이 풍부하고요. 그 또한 다른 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그 20대, 30대 남성 위주로의 타겟을 가지고 있는데 그 타겟을 가지고 또 다른 자동차 비교 견적 사이트도 또 개발을 해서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이제 하반기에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소장님 대신 발품을 팔고 오셔서 또 이 내용을 좀 전해주셨는데 재밌습니다. 두 분의 이제 종목을 보는 시각이 더 비슷해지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예, 오늘 이 다나와와 이 케이아이엔엑스 이 종목들의 대결입니다. 다음 주까지 어떤 수익률의 탄력이 더 좋을지 저희 이 무료 문자나 대박 90분 카페를 통해서 좀 많이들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